자, 1번 문제는 통계적으로 유의미하다 이런 말을 많이 쓰죠. 우리가 분석을 할 때. 자, 통계적으로 유의미하다. 자, 유의미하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보통 어떤 말이냐면 하나의 변수가 다른 변수에 영향을 끼쳤다라고 하는 겁니다. 유의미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은 관계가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인과관계로 가정을 하면 독립변수가 종속변수에 영향을 끼쳤다, 끼치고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실험 결과가 우연이 아닌 어떠한 결과가 나왔는데 그게 우연이 아니라 실험 처치에 의해서 나왔다. 이 실험 처치를 우리가 독립변수라 하고 그 다음에 이 결과를 우리가 종속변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따라서 이것을 이렇게 이야기하면 어떨까요? 종속변수는 우연이 아닌 독립변수에 의해서 나왔다라고 하는 거죠. 따라서 1번 지문이 바로 통계적으로 유의미하다라고 하는 거고요. 실험 결과를 통계적 분석을 통해 방법을 통해 분석할 수 있다. 실험 결과가 통계적 분석 방법을 써서 나온 것이다. 실험 결과가 통계적 혹은 확률적 현상이다 라고 했는데 이 통계적으로 유의미하다라는 말의 의미는 바로 종속 변수에 대한 결과가 바로 독립 변수에 의해서 나온 것이다. 이렇게 의미를 이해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답은 1번이고 2번부터 4번까지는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통계적으로 유의미하다. 처음 나온 패턴의 문제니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1번 별표. 1번이 답이고요. 2번 문제 들어갑니다. 자, 2번 문제 들어갑니다. 2번 문제는 인간의 성행동을 연구한 킨제이라고 있고요. 킨제이 등이 남성의 성행동과 여성의 성행동을 연구한 주된 방법은 뭐냐? 이 킨제이가 썼던 척도가 바로 7점 척도입니다. 7점 척도인데 7점은 0점에서부터 6점까지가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해설에 보면은 거기에 어떤 내용이 나옵니까? 남성의 성행동의 경우 남성 인구의 46%는 성인 시기에 이성 성경험과 동성 성경험을 모두 했거나 또는 동성과 이성 모두에게 반응했다는 사실을 주장했다라고 했어요. 자, 46%라는 단어는 양적 연구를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양적 연구를 했다는 것은 그만큼 설문조사를 했다. 또 척도가 있잖아요. 킨제이 척도가 7점이 있기 때문에 실험법, 검사법, 조사법, 관찰법, 조사법이 되겠습니다. 킨제이 조사법 이런 식으로 머릿속에 넣으셔도 됩니다. 자, 킨제이의 연구는 조사법에 의해서 이루어졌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2번의 답은 3번이 답입니다. 3번 문제 들어갑니다.
자, 3번 문제는 이 아들러라는 학자가 나왔고요. 아들러가 인간의 성격을 설명하면서 강조한 것이 아닌 것, 쉽게 말하면 아들러의 개념이 아닌 것 찾아라 라고 하는 건데요. 자, 열등감에 대한 보상, 아들러의 개념입니다. 우월성 추구도 아들러의 개념이고요. 자, 힘에 대한 의지라고 했는데 이 힘은 자아의 창조적 힘입니다. 인간에게는 자아에 대한 창조적 힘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거기에 대한 의지, 그것을 인간은 지니고 있다. 아들러의 개념입니다. 자, 신경증 욕구, 엉뚱한 거 나왔죠? 신경증 욕구는 호나이라는 정신역동 이론의 학자가 이야기한 겁니다. 신경증 욕구는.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3번 문제는 여기 있는 아들러의 개념을 이야기한 건데 아들러의 개념을 좀 더 써드리면 사회적 관심이라고 하는 것이 있고 가상적 목표라는 것이 있습니다. 가상적 목표, 이런 것들을 이 아들러의 다른 개념들로 정리하시고요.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이 사람은 가족 쪽에서도 영향을 끼쳐서 출생서열에 따른 특징도 이야기했죠. 출생서열에 따른 특징, 생활양식, 이러한 개념이 바로 아들러와 연관성이 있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답은 4번입니다. 자, 이제 4번 문제에 들어가죠. 자, 4번 문제는 예전에도 출제가 되었던 문제입니다. 성격에 관한 이론에서 특성 이론이 있습니다. 특성 이론의 대표적인 학자들이 여기 나와 있는 아이젠크라든지 또 올포트라는 학자들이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데요. 가장 거리가 먼 것은입니다. 이 성격을 설명하기보다는 기술하는 것에 주안점을 두었다. 우리가 이제 특성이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특성을 서술한 겁니다. 어떠한 특성을 기술한 거죠. 어떠한 특성을 묘사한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설명이라고 하는 것은 인과관계를 규명하는 개념이에요. 원인과 결과를 규명한 게 아니라 이 특성이론은 기술하는 것에 주안점을 뒀어요. 서술하거나 기술하거나 묘사하는 것에 주안점을 두었다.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올포트는 기본 특질 1, 중심 특질 2, 2차적 특질 3 등으로 구분을 했습니다. 아이젠크는 성격을 내향적, 외향적 경향성 1, 신경증적 경향성 2, 정신병적 경향성 3 등으로 분류하였습니다. 자, 특성 이론에 의한 평가 기법들은 주로 성격의 역동을 밝히는 데 초점을 둔다. 제가 역동 나오면 뭐라고 그랬죠? 네, 정신역동 이론입니다. 특성 이론과 정신역동 이론은 다릅니다. 그래서 정신역동 이론이 성격의, 즉 정신적인 부분의 역동성을 이야기하고 거기에 초점을 맞춘 거죠. 특성 이론의 평가 기법들이 아니라 답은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4번 문제도 체크해 놓으세요. 잘 나오는 것도 체크해 둘 필요가 있고 이 문제는 약간 변형한 스타일의 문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4번 문제 답 해결했습니다. 4번이 답입니다.
올포트는 가장 중요한 기본 특질, 중심 특질, 2차적 특질을 알아놓으시고, 그 다음에 아이젠크라는 학자는 내향, 외향, 신경증적, 그 다음에 정신병적 경향성 이렇게 해서 구분했다는 것도 정리할 대목입니다. 자, 5번 문제 들어갑니다. 5번 문제는 쉬운 문제인데요. 로저스의 성격 이론에서 심리적 적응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뭐냐? 로저스 하면 생각나는 게 셀프란 단어가 생각나야 됩니다. 로저스는 셀프를 강조했는데 그 셀프가 바로 자기라고 하는 것이죠. 자기. 그래서 로저스의 성격 이론의 개념에 보면 자기 또는 자기 개념, 자기 개념, 그 다음에 주관적 경험 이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한 요소가 되죠. 자아 강도, 에고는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셀프라고 하는 자기를 강조했습니다. 자, 에고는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Awareness, 인식을 강조하는 학자는 바로 프리츠 펄스라는 학자죠. 예, 게슈탈트의 펄스가 이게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자, 5번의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해설해 보면 자기의 개념이 나와 있습니다. 자기의 개념은 자기 존재에 대한 인식입니다. 자기 존재에 대한 인식. 자기 존재에 대한 인식이 그만큼 이 현상학 이론을 제시한 로저스에서 상당히 중요한 개념이 된다. 꼭 알아놓으시면 좋겠습니다. 5번의 답은 2번이 답입니다. 6번 문제 들어갑니다. 자, 6번 문제는 고전적 조건화, 이거 많이 나왔었죠. 고전적 조건화 원리가 stimulation의 response, SR이 됩니다. 여기를 적용해서 가장 잘 설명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라고 배우셨습니까? 네, 우리가 시험에 잘 나오는 것이 여기 있는 체계적 둔감화라고 하는 거죠. 체계적 둔감화, 체계적 둔감화라고 하는 것이 바로 고전적 조건화의 원리를 이용한 것이다. 자, 어떠한 불안과 그 다음에 불안한 내담자가 있다. 공포를 느끼는 내담자가 있다. 그러면 어떠한 자극에 대해서 공포 반응이 나타난다라고 했죠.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이완 반응을 일으키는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체계적 둔감화라고 하는 것은 공포라고 하는 어떠한 자극이 들어오면 공포나 불안감이 엄습해 오는데 이것을 해결한다라고 하는 측면입니다. 이걸 해결하는 측면이 바로 이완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다. 그래서 이완 훈련이 1번이고 불안 위계 목록 작성 2번이고 체계적 둔감화가 3번이 되겠습니다. 답은 1번이 됩니다. 미신적 행동이나 조형이나 token economy, 토큰 강화죠. 이것은 조작적 조건화와 연관성이 있습니다.
조작적 조건화가 연관성이 있죠. 미신적 행동은 미신행동인데 어떤 것을 우연히 한 행동에 의해서 아주 좋은 결과가 나왔다. 그 행동을 계속해서 반복하게 되죠. 그게 바로 미신이 됩니다. 조형도 마찬가지입니다. 행동을 만들어가는 것이고요. 토큰 강화는 바람직한 행동을 했을 때 바로 토큰이라고 하는 어떠한 상표랄까요? 증표를 제시하는 것. 그게 바로 토큰 강화가 되겠습니다. 토큰 경제라고도 하죠. 답은 1번이 됩니다. 여기 6번 문제 같은 경우는 그냥 외우셔도 돼요. 고전적 조건화 체계적 둔감화. 시작. 고전적 조건화 체계적 둔감화. 너무너무 잘 나오니까 잘 알아놓으셔야 됩니다. 6번의 답은 1번입니다.